우리 백산이 오늘 수육 먹는 날입니다. 하, 사람도 못 먹는 수육. 와, 집 보느라 고생한다고 해서 제가 수육 진짜 좋은 걸로 샀습니다. 와, 진짜 잘 먹죠. 옆에 가면 뭅니다. 백산아, 음. 자, 백산아 많이 먹어. 음, 떨어지게 먹지 말고. 아, 진짜. 이야, 보십시오. 수육. 진짜 살코기만 있습니다. 이야, 너도 더운갑다. 더운 게 이 맛있는 것도 먹기 싫은 거야? 고마워? 알았어, 알았어. 어여 먹어, 어여. 어여 먹어. 어여 먹어, 알았어. 어여 먹어. <laughs> 트름하네. <laughs> 갑자기 놀란 거야? 트름을 하네. 자, 뭐야? 아껴 먹는가 봅니다. 아껴 먹어. <laughs>